이번 판 같은 경우는 약간 쿨감 모르가나 갈 건데 하위템을 양피지 가면서 쿨감 세팅을 할 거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가지고 미친 새로운 템트리 모르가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번 판 같은 경우는 뭔가 뭐 도트들 이런 거보다도 그냥 쿨감 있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양피지만 가고 쿨감 다 세팅하는 그런 모르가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양피지 먼저 올리고 이 하위템들을 요거, 그 다음에 점화석, 그 다음에 쿨감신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하위템을 조지는 그런 모르가나 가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좀 하나 또 연구해 왔거든요. 또 모르가나가 은근 쿨감 좋으면 좋더라고. 이번 판은 뭔가 쟤네들도 들어오는 조합이라서 쿨감 많이 맞추면 좋을 것 같아서 쿨감 모르가나로 갈게요. 여러분들 또 럼블 상대로 좀 빡세단 말이야.
누가 이 요들을 전장에 내보낸 거야?
이렇게 콩콩이 쓱 들어주면서 근데 럼블 상대로는 진짜 허허 버틸만한 캐릭이 좀 있나 싶어. 라인전 한정으로. 아유
나처럼 고통받아라!
당당한 거 봐 그냥.
곧 네 고통이다!
깝죽이 카초우! 공속 안 찍어가지고 이것도 여러분들 공속이 느리거든요. 여기까지.
전장에는 온갖 감정이 뒤섞여 있다.
양피지만 먼저 가고. 괜찮나 싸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확실히 리산이 합류를 더 빨리 하네.
언니는 신성.
우선 렉사이가 위쪽에 있고 CS 최대한 잘 챙겨볼게요. 여러분들 모르가나가 라인전이 그렇게 센 편은 아니라서, 그리고 Q 빠지면은 약간 바보 돼서 애들이 분명히 막 들어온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간 라인 클리어를 좀 하면서 하는 느낌으로 갈게요.
우리는 비로소 장하지.
오, 무빙 좋았고.
정의란 힘 있는 자들의 위선일 뿐.
우선은
내겐 나만의 진실이 있어.
여기까지만 밀고 집 가야 되겠다. 어, 뭐야.
세계 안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근데 크산테가 합류가 조금 많이 느리긴 하다 이번 판. 여기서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가야 되겠다. 4하위템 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난 더한
양피지만 가는 빌드로. 와, 근데 세긴 세다 얘가.
적들의 감정을 느껴져.
와,
저는 생각보다 어둡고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풀 뺐고.
더블 킬.
나이스.
어둠을 삼켜야
렙 차이가 좀 많이 나 지금. 노플이라서 진짜 오면 바로 잡거든요. 나 까비.
데마시아가 이끄는 전쟁의 상처
얘도 저마 돌았을 텐데.
기억하고 있어.
나이스. 노플 체크하자마자 야무지게 했죠. 여기서 여러분들 하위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 요들이 재채기하는 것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와, 근데 쟤네가 움직임이 좋다. 움직임이 좋아.
날개가 되어
이거 갈까 이거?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그 빈틈까지 모두 품어
노플인데 앞에서 깐족되면 죽어야지, 그죠 여러분들?
진정한 생존이지.
여기까지.
나이스. 여기서 쿨감신까지 여러분들 미친 템트리 완성했습니다. 이거 미친 쿨감.
위쪽 하늘은 더 놀랄 때도 있었지.
이렇게 4개를 가는 이 미친 템트리 완성시켰고,
이제는
잘 가고. 그렇지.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내가 킬 안 먹어도 뭐 not bad. 아, 쿨 짧아가지고 금방금방 도는 거 봐 여러분들. 바이도 크면 좋아가지고 바이도 지금 개잘 컸거든요.
어둠이 강림한다.
초반에 좀 말렸었는데 리산드라를 좀 나중에 조지면 되거든요.
이런 멋진
여기서 이제 우추를 먼저 뽑아옵니다 여러분들.
인간 세계의 아이도 늘
우추를 먼저 뽑아오고 여기서 쿨감 더 하나 더 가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봐야 될 듯. 오케이. 이게 양피지만 가도 마순팔이랑 함께 안 딸리더라고.
사방에
조심조심. 저 렉사이도 좀 세가지고. 와, 헤르메스 신발 신었네.
총을 알려주지.
저 럼블.
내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 이번 거는 방금 잘했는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근데 야 스몰더야, 너는 좀 심각한 거 아니냐? 그래서 그냥 루덴 갈게요. 루덴. 루덴 하면서
나는 필멸자들과 함께해.
지평선에다가
길이 그 잔량.
아 뭐야, 아 이거 안 맞았으면 잡은 건데. 와우 진짜 호응 빡센 거 봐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락이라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저것도 못 잡았네.
진다고? 내 운명은 내가 결정.
이게 확실히 bottom에 지금 이 뭔가 value가 좀 이 얘네들이 존버형 애들이라 가지고 확실히 쉽진 않네.
세계의 아늑함은 늘 위로가 되지.
모르가나가 약간 보조 느낌이라서 팀들이 좀 잘 받쳐줘야 되는데.
학살 중입니다.
쿨 존나 짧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우리 팀 CC기 많아가지고 미치고, 이거 뭐야, CC기가 많아가지고 좋긴 해 진짜.
아주 예전에 배신을 당한 적
끊어먹기도 좋고. 지금 여기서 잠깐만 지평선을 갈지
내겐 영광일 뿐.
죽음 무덤꽃을 갈지 좀 고민 중이거든요. 근데 무덤꽃 괜찮겠는데 그냥 무덤꽃 가자 여기서. 그죠? 스몰도 많이 컸지 이제. 스몰도 진짜 이상한 행동하면 안 돼요. 스몰도 처참하게 죽으면 안 돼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오, 스몰도 세긴 세다.
빛이라고 다 좋은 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지. 아이, 스몰도 해주는구나 이제 드디어. 그렇지. 스몰도 스택 개 많이 쌓았네. 그래 이거지. 모르가나가 약간 보조해주면서 시식이 빠딱빠딱 걸어주면 지금 쿨감 개짧잖아요 여러분들. 이거를 하려고 내가 한 거야 이 템트리를. 무덤꽃까지 뽑으면 될 듯?
거짓은
모르가나가 확실히 내가 안정성이 있어.
무덤꽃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쿨감 봐라 여러분들. 쿨감 무시. 이제 스몰더 세니까 스몰더한테 쉴드 많이 걸어줘야 될 듯. 이제 바론 쪽 시야 먹으면서 여기까지 뚫자.
한결같은 이 땅을 오늘도
바위 들어가지 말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Quadra kill.
와, bottom 개똥 싸던 스몰더 맞아?
언니는 신성한 불꽃으로 상처를 틀어막았다지만 내 상처는 그대로.
<laughs> 바로 가자, 바로. 쿨감 봐 여러분들. 쿨감 지금. 스킬 재사용 55%, Q쿨 4초. Q가 헤르메스 없다는 가정하에 3초 동안이거든요. 1초 뒤에 다시 날린다고 보면 돼. 헤르메스 없는 애들한테.
타락이 뭔지 제대로 보여주지.
개사기 아니야 그냥? 존냐는 갈 필요 없죠. 어차피 뒤에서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그냥 카르마처럼 하는 느낌이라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그냥 아주 계속 멈춰있는 거 봐 그냥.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그렇지.
전상
아, Q만 맞추면 그냥 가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운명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잖아 여러분들. 계속 속바위 걸려 그냥 무한으로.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한속박 좋다 그냥. 와, 이번 판 깔끔했다. 진짜 깔끔했어. 아주 좋았다 여러분들. 딜량은 뭐 스몰더 인정이야 이거는. 하지만 아시죠? 거의 뭐 만들어냈다. 거의 만들어냈다라고 볼 수 있죠. 우리 mid, 아니 top 정글이 초반에 진짜 이 mid 정글이 흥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우리가 이제 방지하면서 야무지게 했다는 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고.
At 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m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